부실부실한 바닥 이렇게 놔두면 안 되는데. 아, 맞다, 그게 있었지? 이렇게 해야지만 전문가들이 내는 디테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여러분, 부실한 바닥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소재가 있습니다. 바로 에폭시인데요. 강한 내구성과 깔끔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바닥 마감재 콘채 플로어 코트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콘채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원하는 농도로 텍스처를 표현할 수 있었던 월데코 벽 마감재 콘채가 있는 아트콘 회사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에폭시 코팅제 사용 범위는 모던한 생활 공간, 상업 공간, 복합 공간 등 많은 마찰과 쾌적한 환경이 유지돼야 하는 공간인데요. 지붕이 없는 야외 공간, 그러니까 햇볕을 받지 않고 비가 맞지 않고 외부의 온도를 그대로 받는 공간에는 안 되고 실내 공간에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로어 코트는 수성 제품입니다. 그래서 빠른 양생은 됨과 동시에 수성 제품이기 때문에 타 제품보다 냄새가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녀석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플로어 코트 총 4리터로 되어 있고요. 2액형이에요. 광택은 저광, 유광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광이라고는 하나 광이 아예 안 날 수는 없어서 저광이라는 표현을 좀 쓰기도 하거든요. 무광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에폭시 줄눈도 그렇고 라이닝 뭐 이런 것도 보면은 조명에도 황변이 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UV 저항성의 성분이 있어서 최대한 방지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마감하고 나서 황변 생겨도 속상하지 않을 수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 이제 칠했을 때 한 통 가지고 5평 정도 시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디에 적용이 될까요? 콘크리트 몰탈, 수평 몰탈 부위에 다 가능하면서요. 마감할 때 많이 쓰고요. 가장 큰 장점은 건조 시간이 45분이라는 거죠. 큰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도장 간격은 1회 도포하고 1시간 이후라고 하니까요. 육안으로 봤을 때 조금 어느 정도 건조가 돼야겠죠. 그 다음에 재도장 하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콘채 플로어 코트 이제 가사 시간은 3시간인데요. 가사 시간 이해가 좀 잘 안 되실 거예요. 주제 경화제를 믹서한 시간부터의 측정 시간입니다. 시공 전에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 있죠. 청소, 그 다음에 프라이머, 이게 가장 중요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시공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시공을 이제 저광, 유광을 두 가지를 이제 시공을 해볼 건데요. 시멘트 보드에 나눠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로어 코트 이제 개봉해 볼게요. 일단 냄새가 안 나요. 진짜 순하네요. 얘는 조금 냄새가 좀 나네요. 소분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무광 먼저 진행해 볼게요. 캔 무게가 300g, 콘채 플로어 코트 이제 캔 포함해서 주제가 3.8kg예요. 그 다음에 경화제는 0.5kg 나오네요. 냄새가 좀 나서 창문을 좀 열을게요. 네.
자, 무광 1차 끝났고요. 그 다음에 유광 1차 좀 진행해 볼게요. 개봉하고 똑같이 좀 진행하겠습니다. 1시간이 지나서 완전 건조가 됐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저광, 여기는 이제 유광이죠. 확실히 차이가 있죠. 2차 도포 진행할게요. 자, 2차 도포 완료했고요. 이제 건조된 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콘채 플로어코트 2차까지 해서 다 양성이 됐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쪽이 이제 무광 타입의 플로어 코트고 여기는 유광 타입의 플로어 코트입니다. 확연히 차이가 나죠. 가까이에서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무광, 여기는 이제 유광. 약간의 이제 좀 느낌은 막이 좀 있다라는 좀 느낌이 좀 듭니다. 플로어 코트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기본적으로 코팅이라고 하면 수분이 이제 침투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지금 한 30초 지났지만 흡수를 할 거면 바로 할 거니까 화장지로 한번 닦아서 밑에 물이 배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명암이 이제 변화가 없잖아요. 그러면 물이 스며들지 않는다. 무광으로 해도 코팅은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광 쪽 한번 볼게요. 유광도 마찬가지로 수분 침투가 없었습니다. 양쪽에 마스킹 테이프 했었잖아요. 그 사이를 한번 물 부어 볼게요. 코팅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 확연히 차이 나죠. 안 한 곳은 물기를 타고 물이 쭉 흘러 내리는 거 보셨죠? 코팅이 이런 역할을 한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코팅제로서 플로어 코트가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고, 코팅제의 선택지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산업용이라고 하면 산업용을 써야겠죠. 에폭시 라이닝 두께를 올려서 단단하게 해야겠죠. 근데 시공도 복잡하고 공정이 많단 말이에요. 우리 생활 공간 아니면 상가, 상업 공간에서는 그 정도까지 가는 게 조금 어렵거든요. 단단한 결과물은 얻을 수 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뭐 색상의 선택지 그리고 시공의 난이도 이런 부분에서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이 우리한테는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테리어 쪽으로 해서 코팅제를 선택을 한다면 마페이모 58W나 플로어코트 요 정도 선택지를 두시는 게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플로어코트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플로어코트가 수성이 있긴 하나 경화제 부분에 좀 냄새가 났죠. 그래서 하루 이상은 좀 환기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우리가 얇게 도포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짐은 최소 3, 4일 정도 후에 이제 올려놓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20일까지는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재료 분리를 위해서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이제 붙이실 건데 떼실 때 함께 이제 벗겨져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떼줘야 되고, 방법으로는 시공 후에 바로 떼는 게 좋으나 사실상 어렵잖아요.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 이제 제거하실 때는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팅제 간단할 줄 알았는데 주의사항이 많네 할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해야지만 전문가들이 내는 디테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완벽한 시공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귀찮아하지 마시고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콘채 플로어코트 우레탄 수성 바닥 마감 코팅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셀프로 충분히 접근 가능하고 생각보다 괜찮은 결과물이 나와서 코팅제로서 하나의 선택지가 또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 전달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올바른 자재, 올바른 시공, 올바른 태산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